요즘에 street 패션에 좀 관심이 가서 티셔츠 하나를 구매했는데 여러분께 브랜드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street 패션을 잘 알지 못해요. 그런데 검색을 해보다가 알게 됐거든요. 이름은 퍼킹 아썸이라는 브랜드예요. 거기서 반팔 티셔츠 하나 구입했는데 제가 조만간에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프린트가 있고 뒤에 어, 영, 영어로 이렇게 문장이 들어간 그런 티셔츠예요. 그래서 요즘에 street 브랜드 하면은 로고가 좀 특정적이고 좀 확실한 브랜드들이 있는데 그런 브랜드들은 이제 이미지 소비가 좀 심하게 될 수 있다고 그렇게 들었어서 조금 어, 덜 알려진 그런 브랜드를 찾고 있었습니다. 뭐 퍼킹 어썸이라는 브랜드도 뭐 street 브랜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알만한 브랜드긴 하겠지만 저에겐 생소했습니다.